우연히 스쳐간 찰나가 역사의 한 페이지를 새긴 순간. 안녕하세요. 쎄오필드입니다. 오늘은 우연히 찍힌 사진이 역사적인 의미를 갖게 된 사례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하나. 마천루 위의 점심. 뉴욕 록펠러 센터 건설 중 260m 상공에서 철제 빔에 앉아 점심을 먹는 노동자들의 모습. 대공황기의 미국을 상징하는 희망과 도전의 이미지로 남았습니다. 둘. 떠도는 이주 노동자의 어머니. 도로시아 랭이 찍은 사진으로 대공황 당시 궁핍한 농민의 현실을 보여주며 뉴딜 정책의 필요성을 알렸습니다. 셋. 탱크맨. 중국 천안문 광장에서 탱크를 막아선 한 청년의 사진은 민주화 요구와 저항의 상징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넷. 이오지마 성조기 게양. 일본 이오지마 섬에서 성조기를 세우는 미군 병사들의 모습을 담은 사진으로 제2차 세계대전 당시 미국의 승리를 상징합니다. 다섯. 타임스퀘어 키스. 제2차 세계대전 종전 당시 뉴욕 타임스퀘어에서 해군 병사가 간호사를 껴안고 키스하는 장면은 전쟁 후 희망과 기쁨을 상징합니다. 여섯. 알베르트 아인슈타인의 혀 내민 사진. 아인슈타인이 장난스럽게 혀를 내민 모습은 그의 인간적이고 유머러스한 면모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이미지가 되었습니다. 7. 천사의 얼굴을 가진 독수리 소년. 남수단에서 영양실조에 걸린 아이와 그 뒤를 맴도는 독수리를 담은 사진으로 세계 기아 문제에 대한 경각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8. 체게바라 초상. 알베르토 코르다가 촬영한 체게바라의 초상 사진은 혁명의 아이콘으로 전 세계적으로 유명해졌습니다. 9. 스페인 병사의 죽음. 로버트 카파가 스페인 내전 중 촬영한 병사의 죽음 순간은 전쟁 사진의 대표작으로 꼽힙니다. 10. 애비로드 앨범 커버. 비틀즈 멤버들이 런던 애비로드 횡단보도를 건너는 장면을 담은 이 사진은 음악사와 대중문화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11. 루비 브릿지스 초등학교 입학. 미국 남부에서 흑인 어린이가 백인 학교에 처음 입학하며 연방 요원의 호의를 받는 장면은 인종차별 철폐 운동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이들 사진들은 단순히 순간을 기록한 것을 넘어 사회적, 정치적 변화를 이끌어내거나 역사적 사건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역할을 했습니다. 오늘 당신이 찍은 사진 중에도 현재를 상징하는 기념비적인 한 장은 있지 않을까요?